여러분 안녕하세요. 나나스쿨입니다. 오늘은 나나스쿨만의 공책 정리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먼저 첫 번째, 공책을 정리해야 되는 이유를 알아볼 거고요. 두 번째, 그 공책을 정리하는 준비물. 세 번째, 진짜 공책을 정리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공책을 정리해야 되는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. 여러분 많은 내용이 머릿속에 떠오를 거예요. 그 중에서 선생님은 가장 중요한 이유 세 가지만 골랐어요. 자, 그날 배운 내용을 훨씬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. 여러분이 그날 그날 배운 내용이 있을 거예요. 학교든 학원이든 나나스쿨 강의든 또 다른 강의든 여러분이 많이 들은 그런 강의 중에서 오늘의 핵심 내용을 정리하는데 깊이 있게 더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공책의 내용을 정리하면요, 언제든 그 내용을 볼 수 있겠지요. 여러분이 언제든 그 공책을 펼치기만 하면 그날그날 배웠던 내용이 쭉 써있을 거예요. 그리고 그 내용을 복습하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. 여러분이 복습을 많이 해야지. 여러분 시험 볼 때도 항상 복습을 하고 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공책을 정리할 때도 그 내용을 다 복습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복습하는 게 도움이 되고요. 준비물입니다. 줄공책, 필기도구, 볼펜, 자. 자, 여러분, 선생님은 그냥 하얀색 공책보다는요, 줄이 거져 있는 줄공책을 추천합니다. 왜냐하면 칸을 나누기 쉽기 때문인데요. 줄공책과 필기도구는 여러분들 필수라고 알고 계시겠죠? 그 다음에 볼펜은 칸 나눌 때 사용하는 거고요. 자는 볼펜을 칸 나눌 때 정확하게 나누라고 있는 겁니다. 자, 그럼 드디어 공책을 정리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보면 나와 있습니다. 여기 선생님이랑 사실 찾아볼 건데요. 여기 날짜, 과목, 학습 내용 보이시죠? 오늘의 날짜를 쓴 다음에 그날 배웠던 과목을 적어요. 예를 들어서 국어를 배웠다면 국어를 적어주면 되겠습니다. 학습 내용은 선생님이 그때마다 얘기해 주지요. 예를 들어서 겪은 일을 떠올리면 글 읽기 등등 그날 배웠던 걸 써주면 되고요. 단원명도 같이 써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5개를 이제 밑에 5개가 있지요. 여기서 그래도 가장 중요한 4개부터 보겠습니다. 중요한 단어 정리, 문장 정리, 핵심 내용, 궁금한 점, 질문할 점. 선생님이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4개입니다. 근데 느낀 점도 중요해요. 왜냐하면 여러분이 그날 그날 느낀 것을 기록해야 되기 때문입니다. 어쨌든 지금 이 5개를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중요한 단어, 그날 여러분이 배웠던 단어 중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 한 10개 정도를 여기 쭈루룩 적어주는 겁니다. 그리고 그 단어 중에서 특히 중요한 거에는 형광펜으로 밑줄을 쳐도 좋겠지요. 자, 그 다음에 문장 보겠습니다. 여러분이 그날그날 선생님이랑 할 때 책 선생님도 나오고 다른 중요한 문장들, 선생님 밑줄 치라는 문장들 많잖아요.
그런 문장들을 여기다가 적는 거예요. 한 선생님은 4개에서 5개 정도 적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그럼 오늘의 핵심 내용 보겠습니다. 오늘의 핵심 내용, 그날에 배웠던 핵심 내용을 한 문장 또는 두 문장으로 정리해서 깔끔하게 쓰는 거예요. 그러면 이건 쉽겠죠? 자, 그럼 궁금할 점 질문할 점 보겠습니다. 그날 배웠던 내용 중에 잘 이해도 안 되고 선생님한테 질문하고 싶은 것도 있는데 그런 거를 여기다 쓰는 거예요. 그랬다가 잘 기억해뒀다가 딱 공책을 딱 펼쳤을 때, 아, 이거 선생님한테 질문했어야지 하고 선생님한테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. 마지막, 느낀 점. 여러분이 그날그날 느낀 점이 많을 거예요. 다를 거고요. 그 느낀 점을 여기에 적어주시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어떻게 공책 정리해야 되는지 아시겠죠? 이렇게 5개만 기억해 주시면 여러분도 공책 마스터가 될 수 있겠습니다. 공책 정리하는 방법이 기억이 안 나요. 그럼 따로 필기해서 메모해서 잠깐 붙여놔도 되고요. 아니면 이 영상을 다시 보셔도 됩니다. 자, 오늘 너무 수고하셨습니다. 앞으로도 선생님과 공부 열심히 할 거고요. 그리고 이 공책 방법도 꼭, 꼭 한번 기억해 주시고요. 만약에 선생님과 수업을 듣고 이 공책 쓰는 방법으로 공책을 썼다면 댓글로 달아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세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다음 시간에 만나요.